안녕하세요. 한글화 마스터입니다. 주변에서 브이로그를 하도 많이 하라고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또 켰습니다. 제가 어제 날짜였죠. 10월 19일 날짜로 그 노들섬에서 하는 레트로 장터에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짧게 레트로 장터에서 구입한 상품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정모가 있어요. 정모방이 따로 있는데 예전에 2016년도에 처음 정모를 했을 때 그 정모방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서 그쪽에서 그 가끔씩 정모를 하는데 이번에 그 레트로 장터가 좀 있다 그래서 한번 가보고 싶다라고 해서 같이 한번 가보자 해서 갔었고요. 솔직히 그 레트로 장터를 제가 가끔씩 가는데 간혹 가는데 가면 보통 뭐 플스1, 플스2 혹은 옛날 패미컴, 슈퍼 패미컴, 뭐 게임보이 이런 게임들 주로 많이 판매를 하고 계셔서 저는 솔직히 플스1부터 그 이전 것들은 전부 다 에뮬레이터로 구동을 하기 때문에 실기를 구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구입을 할 일이 없을 줄 알았어요. 근데 이번에 꽤 그래도 은근 많이 구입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그 레트로 장터에도 한번 가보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또 해보면서 <clears throat> 구입했던 품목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처음으로 보여드릴 건 디스가이아 디멘션 2라는 제품입니다. 게임인데 저도 이 게임을 실제로 저는 이게 그냥 디스가이아 2인 줄 알았거든요. 그냥 뒷면 보니까 디스가이아 1이랑 좀 비슷하길래 그냥 구입을 했어요. 이거는 8,000원에 팔길래 그냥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옛날에 플스2 때 디스가이아 1을 별로 많이 하진 않았지만 좀 플레이를 했었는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림체, 이런 그림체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구입을 했어요. 그 그림체 때문에 혹해서 구입한 상품들이 꽤 많습니다. CD 디자인이 프린팅이 되게 귀엽게 돼 있죠. 플레이스테이션 3, 니폰이치. 진짜 니폰이치 되게 좋아하는 회사인데 요즘엔 좀 별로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소프트웨어 설명서가 내장이 돼 있어요. 니폰이치. 네, 그렇습니다. 뭐 어떤 기본적인, 진짜 기본적인 매뉴얼들이 이렇게 있어요. 자, 두 번째로 소개드릴 게임은 이겁니다. 따라란. 제목은 드래곤 퀘스트 소드.
그 다음에 부제가 있는데 가면의 여왕과 거울의 탑이라는 작품이에요. 위로 판매가 됐습니다. 위로 발매가 됐고 굉장히 기존의 그림체랑 좀 많이 다르죠. 프린팅이 굉장히 그냥 컬러가 아니라 단색으로 그냥 스케치같이 이렇게 돼 있는 게 굉장히 좀 독특하네요. 수전증이 있어서 손가락을 바들바들 떠네. 와, 잠깐만, 뭐야? 이거 매뉴얼인데 저도 처음 열어봤거든요? 밀봉인가? 설마. 진짜 밀봉인가 본데 이거? 밀봉인가 봐요. 뒤에 이런 것들도 들어있어요. 이거 뭐 위모콘 사용시 주의 이런 거나 닌텐도 DS 게임 광고도 있네요. 이쪽에 있는 건 스바라시키 신세카이, 스바라시키 고노세카이 멋진 이세계라는 DS 게임인데 이거 한글 패치가 나와서 나중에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이런 게임 광고도 있네요. 파이널 판타지 링 오브 페이트 뭐 이런 작품도 광고가 있네요. 이거 진짜 밀봉인갑다. 야, 이거 22,000원인가에 구매했거든요. 참고로. 뭐 설명서도 요렇게 뭐 캐릭터 소개라든가, 이게 특이한 게 그 공격을 할 때 이렇게 위모트 같은 걸로 이렇게 휙휙휙휙 이렇게 해가지고 공격을 하는 그런 특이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이거를 <clears throat> 되게 득템했네. 이거 괜찮았네. 예전에 제가 예전에 한글화를 에뮬레이션 게임 한글화를 하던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안 하고 있는데 그때 다른 그 카페에서 알게 된 분이 있는데 진진님이라고, 그분이 그 게임 관련 동영상을 업로드하는 그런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서 일을 하시는 분이었어요. 그래서 저에 대한 인터뷰를 하겠다. 그냥 게임 뭐라고 했는데 그 사이트를 아직도 기억이 안 나서 거기서 한글화를 하는 것에 대해서 인터뷰를 하겠다. 그래서 인터뷰를 하러 갔어요. 그때 당시에 제가 수원에 살았는데 그 회사가 엄청 멀었거든요. 여의도 쪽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힘들게 가서 촬영을 하고 뭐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나왔는데 홈페이지에 제 인터뷰가 안 올라오는 거예요. 저는 궁금한데 어떻게 됐는지 되게 궁금하잖아요. 안 올라오는 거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계속 영상을 보는데 그 진지님이 하신 그분이 영상을 좀 많이 찍으셨더라고요. 영상에 보니까 그분이 드래곤 퀘스트 소드를 했던 게 있어서 그거의 기억이 좀 남았었는데 이번에 좀 있길래 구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것은 이겁니다. 아누비스 존 오브 엔더스 라는 작품이에요. 이게 아누비스 2탄이라고 합니다. 1탄은 다른 게 있고 한글화인가? 잠깐만, 이거 1호판인가? 아, 1호판이네. 아, 이거 원래 1호판인가? 아, 나 잘못 샀구나. 이런 미친. 어쩔 수 없죠. <laughs> 이거는 얼마에 샀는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굉장히 5,000원인가 10,000원 이하의 금액으로 구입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 아, 이거 언어를 안 보고 구입을 했네. 보존 상태는 되게 굉장히 양호합니다. 굉장히 귀엽죠? 아, 귀여운 게 아니라 이쁘죠? 오렌지 색깔. 설명서가 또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보통 이게 설명서 없는 경우가 많은데 설명서가 다 있네요, 이렇게. 근데 아, 진짜 원래 이거 이것도 들어있네요. 이거 새 거라는 증거라던데. 아, 근데 이거 1호판이야. 원래 1호판인가? 이거 한글화 되지 않았나? 내 기분 탓인가? 아, 찾아봐야겠는데? 어쨌든 이건 그냥 소장으로 <laughs> 얼마 안 했어요, 이거는. 마지막은 세트 상품입니다. 와일드암즈 세트예요. 이게 모든 시리즈 다 있는 것 같아요. 하나하나씩 보겠습니다. 이게 그 세트로 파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나는 솔직히 이건 필요가 없는데 같이 파셔서 어쩔 수 없이 같이 갖고 왔습니다. 이거는 그래요. 다 합쳐서 28,000원에 팔고 계시더라고요. 자, 이건 와일드암즈 1탄입니다. 역사적인 첫 번째 작품이죠. 와일드암즈가 어디서 만든 거지? 소니에서 만든 거네요. CD. 와일드암즈가 약간 서부 느낌이 있는 그런 느낌의 그 롤플레잉 게임이라서 약간 갈색깔 느낌이 많이 나요. 뒤에가 이렇게 까맣게 돼 있는데 먼지가 좀 있긴 하네요. 어쩔 수 없죠. 자, 이게 약간 총이랑 칼이랑 같이 돼 있는 걸 쓰는데 이게 배경은 되게 서부 느낌이에요. 이거 캐릭터는 서부 느낌 나지 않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캐릭터 소개가 나와 있고요. 플스1 패드 그림.
뭐 이렇게 있네요. 이게 와일드 암즈 2 세컨드 이그니션입니다. 그냥 2가 아니라 밑에 보면 세컨드 이그니션이라고 써있어요. 아, 뒷면을 아까 이거 뒷면을 안 보여드렸네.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옆면 이렇게 와일드 암즈 와일드, 그리고 또 뒷면은 이렇게 플레잉 매뉴얼도 이렇게 있고요. 와일드 암즈 2 1이랑 주인공이 같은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똑같은 파란 머리예요. 오프닝 동영상이 아주 인상 깊었던, 제대로 스토리를 안 봐서 요렇게 굉장히 특이한 총에 칼 달려있는 그런 무기를 쓰는데, 보통은 칼질하고 가끔씩 필살기로 이렇게 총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컨드 이그니션 디스크 1입니다. 잘 안 보이실 건데 여기에 디스크 1이라고 써있어요. 조그맣게, 아니 그 되게 흐리게. 이게 디스크 2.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것은 와일드 암즈 애프터 코드 F라는 작품입니다. 제가 와일드 암즈 시리즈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뭐 어떤 건지는 제가 잘 몰라요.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와일드 암즈는 이게 파란 머리에 빨간색 옷을 입은 캐릭터들을, 남자애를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CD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또 깔끔하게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애프터 코드 F. 아, 죄송합니다. 얼터 코드네요. 애프터 코드란다. 잘못 읽었네. 이게 L이야? 이런 미친. 밑에 일본어 보고 알았네. 얼터 코드 F. 이게 아무래도 2편 다음인 것 같아요. 어이구, 이것도 뭔가 안에서 뭔가 후루룩 튀어나오네. 매뉴얼부터 굉장히 서부적인 사막 느낌이나 그런 게 좀 황무지 느낌, 사막보다는 그런 느낌이 많이 나죠. 이렇게 얘네가 메인 주인공인가 봐요. 저는 이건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뭐 이렇게 있네요. 잠깐. 성우분들, 모르는 성우분들, 뭐 해보면 아는 성우분일 수도 있겠죠. 뭐 이렇습니다. 와, 뭐야 이거. 진짜 이게 똑같은 건가 봐요. 와일드 암즈 얼터 코드 F 오리지널 스코어? 이게 노래야? 작곡 나루케 미치코, 2004년 1월 21일 발매 예정. 뭐야 이게? 킹레코드.
오리지널 음원을, 아, 이게 사운드 트랙이네요. 예, 사운드 트랙. 오리지널 스코어. 특이한데? 오리지널 굿즈라고 돼 있네요. 어이구, 하다보니까 왜 이렇게 오래 녹화를 하고 있니? 이게 전화카드, 휴대전화, 아니 휴대전화가 아니라 공중전화 카드랑 마우스패드, 시계? 아, 시계도 있네요. Stationery 세트? 이건 뭐야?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런 것들이 있고요. 이건 공략본이네요. 공략본. 공략본도 역시 전격 플레이스테이션. 이거는 공략본의 광고네요. 야, 이런 것까지 있네. 되게 특이하다. 이건 뭐야? 아, 이것도 광고네요. 포포로 크로이스 이야기랑 아이토이 아십니까? 아이토이? 그 카메라 꽂아놓고 이렇게 막 이러면서 막 하는 거. 모두의 골프 4, 그란투리스모 4 막 이런 거. 이런 것들이 있네요. 광고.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요렇게 거의 광고네요. 근데 별 쓰잘데기 없는 거긴 한데 되게 신기하네요. 그 다음은 와일드 암즈 어드밴스드 서드. 이건 대놓고 3 숫자 달고 나왔죠. 이게 3편인 것 같아요. 뒷면은 요렇게롬 생겼습니다. 그래픽은 뭐 약간 셀 쉐딩 느낌이 많이 나네요. 카툰 렌더링 느낌이. 색깔이 컬러링이 되게 독특하네요. 약간 연분홍색? 로즈 골드 느낌도 나고, 배경에는 장미도 있죠. 여기 장미. 되게 특이한데. 열어보는 건 처음입니다. 안 열어봤어요 지금까지. 역시 와일드 암즈는 전반적으로 갈색 느낌이 많이 나요. 진짜 이건 매뉴얼입니다 라고 하는 것 같네요. 이렇게 나무 느낌도 좀 나고. 아, 일러스트는 항상 제가 이런 일러스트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요건 넘어갈게요. 와일드 암즈 어드밴스드 서드 컴플리트 가이드. 이것도 역시 공략본 광고입니다. 야, 신작 타이틀 소개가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까지 광고를 되게 그렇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자, 와일드 암즈 포스 데토네이터? 데토네이터가 무슨 뜻이죠? 모르겠네. 이게 마지막 작품인 것 같습니다. 4라는 숫자가 들어간 걸로 봐서 가장 마지막이고, 열어볼게요.
약간 이게 그 모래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프린팅이네요. 약간 녹슨 쇠 조각의 느낌을 좀 잘 살린 것 같아요. 항상 메마른 대지의 푸른 하늘 그런 느낌이 이렇게 많이 납니다. 와일드암즈는 전반적으로 이런 느낌을 좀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일러스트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작화 하시는 분이 바뀌었나 봐요. 이건 근데 안 해봐서 그냥 와일드암즈 시리즈는 좋아해가지고. 자, 여기까지입니다. 이게 또 다음에 그 기회가 된다면 지금 여기 이 뒤에 있는 뭐 게임들 소개라든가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기기들 소개 같은 거 그런 것도 한번 해볼까 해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다시 그렇게 만나 뵙도록 하고, 지금 영상을 찍은 게 2019년도 10월 22일인데 이게 또 언제 편집이 돼서 언제 올라가게 될지 좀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뭐 언젠간 올라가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합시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